신비아파트 고스트골 제로 합체 귀신송. 같이 불러볼까요? 선상기, 이너, 선상. 이너! 백초기, 충호기, 백충. 호기! 늪지, 남매, 스마일러, 늪지. 일러 피노키오 빨간 마스크. 피노 마스크! 범기, 블록마스터 엠, 범기. 마스터 엠! 쑥이 빛채 소환기 녹수환기 선상기 철륜기 철륜 상기 가면기 손각시 가면각시 신비아파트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